이게 10리터당 3뚜껑이라서 6뚜껑 넣으면 될 거야. 5, 6. 와! 덩치 큰 제가 안에 하는 게 맞습니까? 네, 그냥 아침 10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대충 하겠습니다.
물 뿌리기 전에 버그오프 뿌려요?
네. 어쨌든 버그오프는 한 2분 정도만 유지시킬 거라서 뭐 2분도 아니고 한 30초에서 1분? 이제 버그오프 같은 제품들은 조금 성분이 좀 강한 편이라서 이대로 놔두면 색깔이 변형이 될 수가 있어서
바로 녹는다.
약이 희석되지 않을 정도로만 수분을 공급해주면 좋거든.
오! 아니, 이거 카샴푸로 하게요?
아니, 카샴푸는 그냥 고압 세척하면 돼.
금방 말라요?
금방 말해. 이게 10리터당 3뚜껑이라서 6뚜껑 넣으면 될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와! 와! 이게 맞냐고! 아니, 그거 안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맞아요?
아, 이거 쏘면 안 되는구나.
저 이제 닦고 오세요. 제가 이거 하고 있을게요.
아, 됐어요.
과장님이 저한테는 자기가 이제 세차의 달인이라고 막 설레발을 엄청 쳤었는데 어디서 저런 근자감이 나오는지. 저는 과장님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겁니다. 이렇게 잘 누르면 되는데. 세차 미트질을 하실 때에는 차량의 상부부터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차량의 데미지를 적게 입히면서 세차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보면 이렇게 서킷도 다녀오고 했더니 이런 스펀지들이 생겨서 좀 마음이 아프네요. 본네 PPF라도 해둘걸. 실이 많이 까졌어요. 지금 이 차량에 탐스 body kit 요 앞범퍼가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세차하기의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. 디자인적으로나 뭐로나 이쁘고 마음에 드는데 이런 세밀한 부분, 이런 부분이나 이렇게 굴곡진 부분, 작은 틈새들이 제법 있는 편이라 좀 힘들어서 이따가 브러쉬로 작은 부분들을 좀 닦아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좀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이 야리스는 왜 앞부분보다 뒷부분이 좀 더 더러운 것 같지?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그게 이 해치백의 특성상 일반 세단이나 차량들보다 뒤 트렁크 부분이 없이 이렇게 잘려서 딱 끝이 나다 보니까 주행할 때 그 와류 현상이라고 있어요. 이제 뒷 공기가 루프부터 이렇게 타고 날려서 뒷공기 이 뒤에서 이제 휘몰아치는 그것 때문에 이제 타고 날라온 먼지들이 뒷부분에 많이 달라붙기 때문에 오염도가 좀 더 심한 편이죠. 사실 그 와류 현상을 좀 최소화시켜 주려고 하는 게 요 윙의 역할이에요. 공기의 흐름을 갈라주면서 자연스럽게 뒤로 내보내서 드래그를 좀 최소화하려는 그런 역할 때문에도 이런 스포일러를 장착하기도 합니다.
어우, 반응 엄청 빨리 온다. 어우, 철분 제거제 잘 먹었다. 철분 제거제를 사용했을 때 이렇게 변하는데, 외국에서는 bleed 효과라고 해서 피를 흘린다라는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요. 휠이 세차하기에는 너무 힘든데요? <laughs> 힘들어. 바퀴는 왜 4개인 거죠? 아, 이제 2개째인데 너무 힘드네요. 아.
아니 사실 여기를 항상 닦고 싶었는데 손이 안 들어가서 못 닦았거든요. 와, 안 들어간다.
나 벌써 체력 반증된 것 같은데.
저 솔직히 얘기하면 과장님 뒷담화 좀 했습니다.
그래?
자칭 프로신데 아까 샤워하시는 모습 보고. <laughs>
안 사용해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.
네, 일단 1차적으로 저희가 폼건을 뿌려서 미트질까지는 끝냈는데 고압수로 한번 세척을 해보고 조금 더 곳곳에 이런 잘 안 보이는 부분이나 이런 틈새 같은 데가 조금 안 닦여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확인해보고 추가적으로 세척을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제 거 트렁크 되게 단촐하지 않나요? 별거 없는데 여기 안에는 이제 옥탄 부스터들 들어가 있고, 여기에는 제 서킷 장비 글러브라든가 바라클라바 뭐 이런 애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쇼핑백이 좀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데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PITSTOP이나 야리스 혹은 저를 이렇게 좀 알아봐 주시고 먼저 와서 인사해 주시는 분들한테 여기 이렇게 붙어있는 PITSTOP 스티커들 드리고 있거든요. 언제든지 나눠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런 걸 저는 항상 들고 다닙니다. 과장님이 꼼꼼하게 안 닦으시는 것 같은데? 세차 고수님, 물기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?
이거 아까 거품도 원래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뭐 머리 말릴 때 수건으로만 하십니까? 짜증나게.
<laughs> 그래도 과장님이 도와주니까 혼자 세차할 때보다는 확실히 많이 편하네요.
다행이네요. 어차피 다음부터는 안 도와줄 거니까. 아, 오랜만에 근데 세차하니까 재밌다.
그래요? 엄청 오랜만에 하시는 거죠?
세차 원래 좋아하는데 지금 뭐 내가 직접 한 지 한 4년 만인 것 같은데.
과장님, 이거 지금 바르고 있는데 제가 막 이거 쓰던 것만 썼거든요. 퀵 디테일러 같은 거. 지금 이거 처음 써보는 건데 이거 뿌리잖아요? 그거 몇 번 안 닦아도 그 잔사 남는다고 하잖아요. 그게 없는 것 같아요. 되게 작업하기 엄청 편해요.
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라서 좀 덜 보일 수 있을 텐데, 검은 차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티가 날 거예요.
쉬운가?
근데 이 제품 자체가 좀 그게 없는 차긴 해요.
되게 좋다. 작업하기 엄청 편하네.
지금 작업해서 지나간 곳 한번 맨손으로 한번 만져보세요. 이 맛에 바른다.
슬릭감. 마스크 쓰셨는데도 향 엄청 좋죠. 엄청 뚫고 들어오지 않아요?
수박향.
네, 수박향?
올해 수박 못 먹었는데.
<laughs> 이거 그냥 여기 뿌려도 돼요? 랩핑인데?
네,
랩핑지인데? 지금 이제 외부는 퀵 디테일러를 사용해서 작업을 마무리했고 실내 마무리하러 가보겠습니다.
이런 틈새라든지 중간 센터 fascia에 이제 버튼 사이사이 이런 부분은 사실 닦아도 잘 닦이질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브러쉬류가 있으면 한번 딱 털어주는 것만으로도 몇 번 손갈 거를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이건 합성 소재인데 이제 동물털들, 특히 뭐 멧돼지 털 이런 걸 좀 많이 사용하고, 이 모 길이나 이런 도구 크기에 따라서 용도가 조금 나뉘니까 적절하게 사용해서 뭐 세트별로 나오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구매 하나 하시면 꾸준히 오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량에 직접 사용하면 유분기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무늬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수건에 뿌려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덩치 큰 제가 안에 하는 게 맞습니까? 네, 그냥 아침 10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대충 하겠습니다. 실내 닦으실 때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여성분들 화장품이 좀 이런 대시보드에 묻거나 대시보드 쪽에 발을 올리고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질 같은 것들이 이쪽에 묻어서 닦아도 닦아도 잘 안 닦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인테리어 전용 제품을 사용하시면 또 그런 부분을 제거할 수 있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또 쉽게 제거하실 수 있으니까 제품을 사용해서 이렇게 닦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까 여기에도 플라스틱 위에 이제 녹들이 좀 묻어 있어서 하는데 안 닦이지 않을까 했는데 깔끔하게 닦여서 좀 다행이네요. 대시보드 조수석 좀 끝나고 이제 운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런 송풍구 부분도 브러쉬로 닦아서 먼지를 좀 털어주고요. 레이싱용 장비들이 조금 달려 있어서 공간은 안 나오는데 일단 최대한 좀 닦아내겠습니다. 수건이 제품으로 좀 충분히 젖어 있으면 굳이 따로 뿌리셔서 사용 안 하셔도 돼요. 이제 예를 들어서 핸들을 닦다가 문을 닦거나 이럴 때 좀 습관적으로 뿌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묻어 있는 거 자연스럽게 사용해 주시면 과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Knee rest 부분 마무리하고 나오면서 진공 부분 닦아내면 끝입니다. 이제 청소기로 바닥에 먼지를 좀 털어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사실 아까 과장님이 실내 도와준다고 하셨는데 다른 건 다 좋은데 제가 유리에 되게 민감해서 제가 뭐 유리를 잘 닦는 건 아니지만 닦아서 잘 안 되더라도 아, 내가 잘못 닦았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유리는 제가 따로 닦겠다고 말씀을 드렸죠. 야리스는 세차 끝입니다. 오늘 과장님이랑 이렇게 같이 세차를 해봤는데 사실 저도 평상시에 세차를 이제 즐겨 하지만 좀 약식 세차를 많이 했었거든요. 뭐 과장님이 이제 좀 많이 도와주셔갖고 옆에서 알려주시는 것도 많고 해서 앞에서 보셨겠지만 너무 즐겁게 거품 목욕조도 구경하면서 즐겁게 오늘 세차한 것 같습니다.
다 웃기려고 한 겁니다.
지난번에 서킷 다녀오고 나서 분진이라던가 타이어 똥이라던가 지저분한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되게 묵은 때까지 벗긴 기분이라 너무 오늘 세차 만족스럽습니다.
좀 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세차 난이도가 좀 있는 차예요. 그래서 좀 더 재밌게 오늘 작업한 것 같습니다.
이제 뭐 저희 다음에는 또 자동차에 관련돼서 어떻게 더 재밌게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까 더 재미난 영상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